여보, 다음 주에 우리 엄마 생신인 거 알지? 엄마 집까지 내려갔다 오는 건 조금 무리일 것 같고. 그냥 용돈이나 보내드릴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그래, 나야 좋지. 우리 결혼하고 처음 맞는 장모님 생신인데 진짜 안 가봐도 되겠어?
여기서 거기가 어디라고 내려가. 어차피 설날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때 내려가면 돼. 엄마 집에 한 번 가면 내려가는 데 하루 올라오는 데 하루 주말 이틀 다 날아간다.
하긴 여기서 부산까지 내려가려면 완전 끝에서 끝이긴 하다. 장모님 혼자 계시는데 적적하신 거 아니야? 나중에 전화라도 드려야겠네.
그래, 그냥 용돈 보내드리고 전화드리면 돼. 선물 사서 보내려고 해도 뭐 필요한 게 없다고 하시니까. 그냥 계좌에 용돈 보내드리는 게 최선인 것 같아.
알겠어. 우리가 시간 여유가 있으면 직접 가서 얼굴 뵙고 장모님이랑 같이 식사라도 하고 오는 건데.
괜찮아, 당신 말이라도 고마워. 나중에 엄마 생일 되면 그때 전화나 한 통 드리면 돼.
그럼 장모님한테 용돈 얼마나 보내드리려고?
글쎄, 잘 모르겠네. 작년까지는 당신이랑 결혼하기 전이라 내 마음대로 보내드렸었는데. 올해부터는 나 혼자 사는 게 아니라서 얼마 보내야 좋을지 모르겠어.
원래 보냈던 만큼 보내드려. 작년에는 얼마 보냈었는데?
작년에 삼십만 원. 보통 생신 때 선물 아니면 용돈으로 삼십만 원 정도 생각했었던 것 같아.
삼십만 원? 생각보다 적지 않네. 알겠어. 원래 그렇게 드렸다는데 거기에서 더 줄일 수도 없는 일이고 그냥 하던 대로 해.
좀 많은가? 내가 챙길 시댁도 없는데 우리 엄마한테만 용돈 드리니까 조금 미안하고 마음이 불편하긴 하네.
아니야. 맨날 드리는 것도 아니고 생신인데 어쩔 수 없지. 일단 용돈 보내드리고 장모님한테 돈 잘 받았다는 영수증 보내달라고 해.
뭐야, 무슨 영수증까지. 농담 그만하고 아무튼 이번엔 용돈만 보내드리고 넘어간다. 설날에는 우리 엄마 집에 내려갈 거지?
우리가 거기 안 가면 갈 곳도 없잖아. 명절에는 당연히 내려갔다 와야지. 한동안 명절에 갈 곳이 없었는데 그래도 너랑 결혼하니까 장모님 댁 내려갈 수 있고 좋네.
알겠어. 엄마한테 그렇게 이야기해 놓을게. 남편과 작년 가을에 결혼했습니다. 저희 집은 예전에 부모님께서 이혼하시고 저와 엄마 둘이서 살았어요. 우리 두 모녀에게 아빠는 없는 사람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남편 쪽은 저보다 한술 더 떠서 아예 부모님 두 분이 모두 안 계십니다. 남편 고등학교 때 두 분이 같이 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를 당해서 돌아가셨고 대학 들어갈 때까지 고모 집에서 살았다고 해요.
그때 고모 고모부와 사이가 별로 안 좋아졌고 지금은 연락도 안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결혼식에 남편 쪽 친척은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결혼 생활하면서 생신이나 기념일 같이 종종 부모님을 챙겨야 할 때가 있기 마련이잖아요. 저는 엄마한테 용돈도 보내드리고 가끔 선물도 사서 보냈었는데 그럴 때마다 남편에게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차피 맞벌이 하면서 같이 돈을 벌고 있지만 시댁이 없는 제 입장에서 친정 부모님만 챙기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우리 엄마한테 뭔가를 챙겨드리려고 할 때마다 남편이 영수증 처리해놓으란 말을 하곤 했었는데 저는 그게 단지 유쾌하게 농담으로 하는 소리인 줄로만 알고 있었죠. 여보, 이번 주말에 설인데 엄마 집에 같이 내려가기로 한 거 기억하고 있지?
응, 가긴 가야지. 우리 결혼식 이후로 장모님 뵙는 건 처음이니까 어차피 안 내려가면 나 혼자 할 것도 없어.
엄마가 아까 전화해서 물어보더라. 당신 음식 뭐 좋아하냐고. 우리 집도 어차피 차례 같은 건 안 지내거든. 예전에는 명절이 되면 엄마랑 같이 맛있는 거 해먹고 영화 보러 가고 그랬었거든.
나? 나야 아무거나 다 좋지. 대충 고기 반찬 있으면 다 잘 먹어.
그럼 갈비찜하고 잡채 정도만 해야겠다. 엄마도 이제 나이가 들었는지 음식 많이 하면 힘들어하더라고.
그래, 집에서도 먹고 장모님 모시고 나가서도 먹으면 되니까 음식 준비 너무 많이 하시지 말라고 해. 요즘 물가도 엄청 비싼데.
맞아, 물가가 비싸긴 하지. 그래서 말인데 이번에 엄마가 음식 준비하니까 재료값이라고 하긴 뭐한데 용돈 좀 보내드리면 안 될까?
재료값? 지난달에 장모님 생신이라고 용돈 보내드린 지 얼마 안 됐잖아. 그때 삼십만 원이나 보내드렸는데.
맞아, 그렇긴 한데. 갈비찜만 해도 재료비가 십만 원이 그냥 넘을 거야. 그래도 우리랑 같이 먹으려고 이것저것 많이 준비하실 텐데. 재료비 조금만 보태드리면 안 될까?
이번엔 얼마나 보내드리려고?
글쎄, 한 이십만 원 보내드리면 안 될까? 어차피나 설 보너스도 받았잖아.
이십만 원, 그 돈이면 차라리 나가서 사 먹는 게 낫지 않겠어? 무슨 재료비를 이십만 원이나 보내?
아니, 꼭 재료비로 다 쓰라는 소리는 아닌데. 엄마가 우리 내려온다고 음식 준비도 하시잖아. 당신이 정 불편하면 그냥 안 보내도 돼.
그런 건 아닌데. 장모님한테 용돈을 너무 자주 드리는 것 같아서 그렇지. 나중에 그게 버릇처럼 굳어지면 당연하게 드려야 할 수도 있잖아.
알겠어. 오빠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드리는 게 맞는 것 같네. 이해는 하는데 조금 서운하긴 하다. 내가 아무 때나 우리 엄마한테 용돈 보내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까지 생신날 딱 한 번 보냈던 게 전부고 설날에 우리 온다고 음식 준비 많이 하신다고 하니까 그래서 용돈 보내드리고 싶었던 건데.
아니, 나는 진짜 괜찮다니까. 자기가 보내고 싶으면 보내드려. 이십만 원 오늘 보내드리고 장모님한테 돈 받았다는 확인은 꼭 받아야 한다. 영수증 끊어달라고 해.
저번부터 자꾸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영수증이 대체 뭔데?
엄마한테 용돈 드리면서 영수증 끊어달라는 사람이 어디 있어? 농담도 정도껏 해야지.
농담이 아니라 그냥 카톡으로 돈 얼마 받았다는 증거라도 남겨놓으란 소리야. 안 그러면 언제 얼마나 보냈는지 기억 못 하잖아.
그걸 꼭 기억해야 돼? 안 그래도 용돈이랍시고 몇 번 보내지도 않는데. 그걸 전부 증거로 남겨놓을 이유가 뭔데?
아니, 증거로 남겨놓자는 건 아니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얼마나 보냈는지 잘 모르니까. 한 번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보내드리는 게 쌓이면 엄청 큰 돈이잖아.
그러니까 그걸 왜 기억하냐고. 용돈으로 한 번 보내면 그만이지. 그거 다 적어뒀다가 나중에 엄마한테 돌려달라고 할 생각이야.
그걸 어떻게 장모님한테 받냐? 혹시 모르니까, 혹시라도 앞으로 우리 두 사람 사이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혹시? 아니, 오빠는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우리 이혼할 상황까지 대비하고 있는 거야?
아니, 이혼한다는 소리가 아니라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너가 너희 집에 얼마 가져다 주는지 그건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지.
그래서? 내가 친정엄마한테 용돈 얼마 주는지 전부 적어놨다가 나중에 이혼하고 재산 분할할 때 그거 빼고 하겠다고?
꼭 그렇게 하겠다는 소리는 아니고 그냥 부부 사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 모든 가능성에 대해서 대비하는 게 나쁜 일이야?
아, 그렇구나. 우리 결혼한 지 이제 겨우 넉 달 조금 넘었는데. 오빠는 이혼 대비해서 재산 분할 어떻게 할지 계산하고 있었구나.
왜 또 말을 그렇게 해? 내가 원래 성격이 꼼꼼한 편이라 이것저것 가능성을 다 염두하고 사는 건데. 난 자기랑 이혼할 생각 없어.
결혼하고 시댁이 없어서 친정만 챙기니까 오빠한테 이래저래 너무 미안했는데. 오빠는 벌써부터 이혼하면 재산 어떻게 나눠야 할지 계산하고 있었네. 됐어. 이번 설에 오빠는 우리 집에 갈 필요 없을 것 같아.
아, 왜 그러는데? 내가 뭘 잘못했다고. 별일도 아닌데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 아니야? 내가 장모님 용돈을 주지 말라는 것도 아니잖아.
됐어. 나 이번에 내려가서 엄마랑 이야기 좀 하고 와야겠다. 이혼 생각 먼저 하는 사람이랑 같이 살고 싶은 생각 없어졌어.
용돈 드리라니까 진짜 왜 사람을 나쁜 놈으로 몰아? 여보, 나 이혼 생각한 거 아니야. 진짜 내 말 좀 들어봐.
친정엄마한테 보내는 용돈을 전부 기록하고 정리해놨다가 나중에 어디에 쓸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혼할 때 재산 분할하려고 이러는 것 같아요. 설날에 남편 빼고 저 혼자 친정에 내려갔고 엄마랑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엄마는 이혼한 아빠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자기만 알고 이기적인 사람이랑 같이 살면 저까지 불행해진다면서 아직 늦지 않았으니 잘 생각하라고 하셨습니다. 어제 다시 집에 올라와서 남편에게 이혼하겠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엄마한테 주는 용돈에 벌벌 떨면서 이혼하면 재산 분할 걱정하는 놈이랑 결혼 생활 계속해봤자 시간 낭비일 것 같네요.
아, 집주인이 이번에 계약 연장 안 해준다고 그러네. 내가 보증금 천만 원 올려준다고 했는데도 월세를 이십만 원 더 올려달래.
뭐? 자기가 사는 집 월세가 지금도 육십이라면서? 팔십만 원 월세 내면 뭐 먹고 살아?
그러니까 말이야. 진짜 깝깝하다. 빨리 이사 갈지 말아봐야겠어. 회사에서 좀 멀어지더라도 월세 싼 곳을 찾아봐야지.
하긴 요즘 집값이 안 오른 곳이 없으니까. 내 주변에 자취하는 친구들이나 결혼한 친구들도 다들 힘들어하더라.
자기는 부모님 집에서 살기 때문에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돼. 한 달에 최소 백만 원은 아끼는 거야.
그렇지. 출근할 때마다 지하철 한 시간 넘게 타기는 해도 나도 작년에 출퇴근하기 너무 힘들어서 회사 근처에 자취방 알아보다가 바로 포기했잖아. 우리 집 화장실만한 집인데도 월세 오십만 원에 관리비는 별도로 달라더라.
진짜 아무리 야근하고 돈 벌어봐야 자취하면서 다 나가고 얼마 모으지도 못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그냥 이참에 확 대출받아서 집을 하나 사버려?
돈이 어디 있어서 집을 사. 요즘 집값이 얼마나 비싼데.
아니야. 저번에 출근하다가 현수막 걸린 거 보니까 신축 빌라가 삼억도 안 하던데. 나 그래도 주식 다 팔고 이것저것 끌어모으면 오천만 원은 있으니까 부모님한테 좀 빌리고 모자란 건 은행에서 대출받으면 집 살 수 있지 않을까?
요즘 빌라 잘못 사면 고생한다던데? 조금 더 모아서 나중에 아파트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월세 내고 사는 것도 이제 지친다. 한번 쉬는 날에 부동산 가봐야겠어.
잘 알아보고 해, 오빠. 저랑 남자친구는 일 년 만났고 저는 스물아홉, 남자친구는 서른하나예요. 다행히도 저는 대학 졸업하고 부모님 댁에서 출퇴근할 수 있는 직장을 구했지만 남자친구는 본가가 지방에 있어서 혼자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월세를 내고 살다 보니 생각보다 돈도 별로 못 모으는 것처럼 보였고 특히 요즘엔 과거 몇 년 전보다 집값이 많이 올라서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그나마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산다고 좋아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올가을에 계약이 끝나면 집주인이 계약 연장을 안 해주겠다고 했답니다. 이사 가야 할 새 집을 알아보느라 남자친구는 정신이 없었고 다른 곳들도 월세가 다 올라버린 상황이라 이제는 아예 집을 사고 싶다 하더라고요. 평소 부동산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남자친구가 갑자기 집을 사겠다고 하니까 옆에서 보는 제 입장에서 불안한 마음이 들었고 괜히 저러다가 사고라도 칠 것 같았습니다.
자기야, 완전 대박. 오늘 분양사무소 가서 상담받고 왔는데 이십 평대 방 세 개짜리 신축 빌라가 이억 구천에 살 수 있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있으면 완전 아파트나 마찬가지지. 역에서 걸어서 이십 분 정도라서 조금 멀긴 한데 이 정도면 완전 괜찮은 조건인 것 같아.
오빠 거기로 이사가면 우리 동네에서 완전 멀지 않아? 완전 경기도 끝에서 끝인데 조금 더 알아보고 신중하게 결정했으면 좋겠어.
이런 기회가 또 없대. 이번 달 안에 계약하면 최신 티비랑 냉장고도 입주 선물로 준다더라. 벌써 거의 다 나가고 딱 두 개 남은 거라서 빨리 결정해야 돼.
그거 원래 분양사무소 가면 다들 하는 말이야. 내가 우리 아빠한테 물어봤더니 신축 빌라는 잘 알아보고 해야 된대. 그리고 거기서 오빠 출근할 때도 한 시간 넘게 걸리잖아. 지하철역까지 걸어서 이십 분 걸리면 대체 시간이 얼마나 더 걸리는 거야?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다가는 평생 월세만 내다가 내 집 장만 못해. 이제는 더 늦기 전에 결단을 내려야 할 것 같아. 너는 따뜻한 부모님 집에서 사니까 월세살이 서름을 몰라서 그러는 거야. 일단 은행부터 가서 대출 나오는지 먼저 물어봐야겠어.
오빠가 하는 일이니까 알아서 잘하겠지만 나는 좀 불안해서 더 알아보고 했으면 좋겠어.
걱정 마. 내가 바보도 아니고. 빨리 내 집 장만 하고 싶다. 집이 있으면 너랑 결혼도 더 빨리 할 수 있겠지? 어차피 대출은 같이 맞벌이해서 갚으면 되니까.
제가 아무리 말려봐야 소용없었고 이미 분양사무소 직원의 말에 홀딱 넘어간 것 같더라고요. 저희 부모님도 걱정하고 주변 회사 선배들에게 물어봐도 다들 그 동네에 신축 빌라를 사는 건 조금 아닌 것 같다고 했지만 그런 주변의 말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생애 최초 대출을 받으면 조건이 좋게 대출도 잘 나온다고 하면서 혼자 은행을 갔다 오더니 지금 남자친구의 상황으로는 이억 정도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했나 봐요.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이 오천만 원 정도 있었고 은행에서 대출을 이억 받으면 아직 모자란 돈은 오천만 원이었는데 처음엔 본인 부모님한테 빌려보겠다고 하더니 갑자기 저한테 와서 돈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자기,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 얼마나 있어?
갑자기 그런 건 왜 물어봐? 내 월급은 다 부모님이 관리하고 있어서 얼마나 있는지 잘 몰라.
아, 그래? 어차피 내가 집 사고 나면 우리 조만간 결혼할 텐데 그거 좀 미리 땡겨달라고 하면 안 될라나?
그게 무슨 소리야. 나 아직은 결혼할 생각 없어. 그리고 내 돈 가져가서 뭐 하려고?
아니, 나중에 너랑 나랑 둘이 살 집인데 우리 부모님한테 돈 빌리기가 좀 그래서 내 돈 오천이랑 너 돈 오천 넣고 대출은 같이 갚아나가면 될 거 아냐. 원한다면 명의도 공동 명의로 해줄게.
나보고 그 집에 오천만 원을 보태라고? 오빠, 나는 그 집에서 살고 싶지 않아. 거기서 우리 회사까지 출퇴근하려면 하루에 지하철을 세 시간은 타야 되잖아.
요즘 사람들 다 이러고 살아. 서울에 있는 집은 비싸서 못 사잖아. 다른 좋은 방법 있어?
다른 방법은 나는 모르겠고, 어쨌든 내가 그 집 들어가서 살 일은 없으니까 오빠가 알아서 해.
너 나랑 결혼 안 할 거야? 지금까지 그럼 뭐하러 나랑 연애한 거야?
결혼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는 거지. 중요한 건 우리 이제 겨우 일 년 만났고 나는 아직 결혼할 생각이 없다는 거야. 그 집 공동명의 해줄 필요 없으니까 오빠가 알아서 결정하고 알아서 책임져.
나 진짜 너한테 배신감 드네. 너랑 결혼해서 같이 살 생각으로 무리해서 집 구하고 있는 건데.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할 수가 있어? 집은 나보고 알아서 하라고?
아니, 왜 말을 못 알아들어? 우리 이제 겨우 일 년 만났다고. 내가 오빠랑 결혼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집에 내 돈을 투자해? 누가 너보고 집 사오라고 했어? 왜 너 맘대로 계약하고 너 맘대로 결정한 일에 내 핑계를 대?
너한테 실망했어. 우리 앞으로 시간을 좀 갖도록 해. 이런 기분으로 너랑 못 만나겠다.
시간 가질 필요 없으니까 그냥 여기서 끝내자. 집 계약 잘하고 앞으로 행복하게 살아.
너 나중에 후회하지 마. 지금 집 못 사면 몇 년 뒤에 집값 엄청 올라서 평생 집 못 살 거야. 그때 되면 그냥 내 말 들을 걸 하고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걸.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지만 집 때문에 저희는 헤어졌어요. 사실 사회 초년생 시절부터 제 월급은 부모님이 아닌 제가 관리하고 있어요. 매달 용돈 사십만 원 빼고 나머지 모든 돈을 저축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모은 돈만 일억이 좀 넘게 있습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인생 계획이 있고 만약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된다면 어떤 집에서 살고 싶은지 명확하게 기준이 있어요. 적어도 지하철로 회사까지 한 시간 반도 넘게 걸리는 외곽 산골짜기에 있는 빌라는 아닙니다. 지금까지 남자친구를 좋은 감정으로 만났고 언젠가는 결혼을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그게 아니라면 제가 시간과 돈이 남아도는 사람도 아닌데 일 년 동안 뭐하러 만났겠습니까? 하지만 지금은 때가 아닐 뿐이고 저는 물론이고 남자친구도 아직 준비가 덜 됐다고 생각해요. 모아놓은 돈도 얼마 없으면서 갑자기 집을 왜 사겠다고 난리를 쳐서 이사단을 내는지 모르겠는데 차라리 이번 기회에 헤어지는 것이 낫겠네요. 나중에 그 집이 얼마가 되던 말던 저는 하나도 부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럴 리는 없겠지만 열 배로 올라서 삼십억짜리 집이 된다고 해도 저는 거기서 단 하루도 살고 싶지 않으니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